Q five 사십 TDI 디젤 모델이고 이 모델도 바로 출고 가능하고, 이번에 나온 디젤 모델 같은 경우 굉장히 실내 정온성도 좋은 데다가 외부 소음도 적기 때문에 이런 게 또 좋은 것 같아요. 그리고 S라인 패키지가 들어있기 때문에 그 스포티함도 많이 부각이 됐고, 큐식스보다 약간 작습니다. 차는 좀 작아 보일 수가 있는데 막상 운전해 보니까 차가 좀 많이 크더라, 큰 게 좀 느껴지더라고요. 블랙 시트는 아니고 좀 진한 브라운 시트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이거는. 그리고 뱅앤올룹슨 사운드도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사운드도 굉장히 더 좋고요. 이중 접합 유리에다가 시트 포지션도 좀 낮은 편이라서 탑승하기도 편하고, 그리고 S라인 같은 경우는 이렇게 조수석 스크린도 들어가 있어요. 뭐 실내 디자인 같은 경우에는 에이파이브라든가 큐 파이브, 큐식스, 에이식스 이트론 전부 다 동일한데 이 센터 콘솔 디자인이 살짝 좀 틀려요. 이렇게 ambient light가 들어가 있어요. 센터 콘솔 high glossy랑 cup holder 마감도 좋고 ambient light. 스포트백 모델도 있습니다. 이번에 또 가솔린 모델도 나왔고, 이 열에도 보시면은 rear sunshade라든가 이 열에 열선 시트, C타입 충전구 두 개, 송풍구, 파노라마 선루프 개방감도 좋고, 디젤 모델 같은 경우에는 배기가 왼쪽에만 있고 가솔린 모델은 양쪽에 크게 dual로 들어가 있고, 이게 좀 차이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레터링도 블랙이고 트렁크 공간도 여유롭기 때문에 적재하시기도 좋고, 그리고 복합 연비는 십이 점 칠입니다. 연비도 좋고요. 디젤도 십이 점 칠인데 이 가솔린 모델도 십 점 팔이라서 복합 연비도 가솔린 모델도 굉장히 좋습니다. 가솔린 모델 같은 경우 이천 씨씨 쿼트로고요. 이 디젤도 이천 씨씨 쿼트로 모델이고, 여튼 이 차가 마음에 드신다면 출고도 좀 바로 되니까 연락 주시면 안내해 드릴게요.